오늘 아주 엄청난 소식이 나오게 됐죠. 모든 결과물이 다 하루아침에 나오게 될 거라는 속보들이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상황 자체가 국내에 이렇게 테더가 상장이 된 것도 다 우연의 일치가 아닙니다. 전 세계 국가들이 이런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그 시선이 갑작스럽게 바뀌게 됐어요. 그리고 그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도 리플사가 시장을 주도하면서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은 이제 게리 겐슬러도 코인을 보는 그 스탠스가 한 방에 바뀌었다, 이 말로써 해석이 되는데, 그거에 맞게 딱 유월 십사일 날 게리 겐슬러 의장이 바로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승인이 완료가 돼야 한다고 직접 언급을 해줬습니다. 이때와 똑같은 그림이에요. 칠월 십사일 날 리플이 갑자기 칠십 퍼센트와 팔십 퍼센트 이렇게 승소가 나오면서 모든 뉴스를 다 도배를 시켜버렸던 그 순간, 이번에도 똑같이 찾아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올해 걸려있는 일정 중에서도 자, 이거예요. 미국 대선이 걸려있어요. 트럼프가 지금 지지율이 굉장히 높은 상황인데, 트럼프가 만약에라도 당선이 된다면은 에스이씨 위원장 자리는 당연히 바뀌게 됩니다. 지금의 에스이씨 의장 게리 겐슬러, 그것도 앉혀놓은 사람은 트럼프와 정반대되는 입장이고요. 본인은 어쩔 수 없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을 내야 되고 리플에 대한 소송을 포기를 해야만 합니다. 하루아침에 시장은 뒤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 내용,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좀 이슈가 될 내용인데, 요거 좀 쉽게 설명하기 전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무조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 눌러놓는데 시간 일 초도 안 걸립니다. 여러분들 매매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리플사의 그 오디엘 서비스가 현재 사십 개 국가 이상으로 확장이 되었다. 자, 헤드라인 위에 나와 있는 그대로입니다. 딱 이 부분부터가 오디엘 서비스를 설명을 하는 거예요. On demand liquidity product has expanded to forty countries. 국경 간의 결제 시스템이 사십 개 국가 이상으로 확장이 되었다. 요 내용을 얘기를 하는데, 아니 소송 중이고 악재가 안 사라졌는데 사십 개 국가 이상으로 리플사의 그 오디엘 서비스를 확장을 시켰다는 거. 그러면은 리플 레저의 그 전망은 누가 봐도 알겠죠. 그 각 국가는 당국의 회사도 아니라 미국에 있는 리플랩스와 같이 손을 잡고 그 기술력을 사용을 한다고. 그럼 우린 여기서 바로 힌트를 얻을 수 있어요. 미국 입장에서는 리플이 본인들의 경제 성장력이자 그리고 미래의 산업, 미래의 먹거리가 된다. 요거에 대한 판매를 막는다는 거는 미국 경제 성장을 막았다는 말로 직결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에 정책이 또 바뀌게 되면서 에스이씨 위원장 자리가 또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그럼 본인이 마지막으로 면죄부를 얻을 수 있는 그 방법은 친암호화폐적인 법안을 오히려 본인이 더 이끌고 가야만 합니다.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서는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대해서 마지막 최종 승인을 내야만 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번 리플에 대한 스테이블 코인이 출시가 될 때 바로 얼마까지 올라가게 될지 예측을 할 수가 없어서 경고라고 표시가 되는 이 코인. 여러분들 요 내용은 지금 제 영상 구독, 좋아요 누른 분들한테만 무료 이벤트성 이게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요때도 자 팔백칠십일 퍼센트 뭐 삼천팔백만 원의 수익이 나올 때도 저는 제 개인 번호를 오픈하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랑 무료로 소통을 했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른 장면 스크린샷 찍어서 지금 바로 보내놓으세요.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이번 유월달 바로 칠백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게 될 코인들까지 이 영상을 보신 분, 지금 보신 분들 다 무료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막 유튜브 방송에서 사용하는 단어 코인 단타 이렇게만 남겨주셔도 한 분씩 또 말씀을 드리고 있고, 뭐 어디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실 필요 없어요. 다 보고 있으니까요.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요거는 지금 저장을 해두세요. 문자로 그냥 뭐 구독 좋아요 눌렀습니다 뭐 이렇게만 써서 보내셔도 제가 좀 우선적으로 알아볼 수 있도록 하니까요. 또 휴대폰은 손에 들고 있으니까 들어오는 문자 실시간으로 최대한 빠르게 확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도 또 조회수가 저번처럼 막 이천, 삼천에 이렇게 돌파를 해버린다면은 문자 답변을 드리는데 시간이 조금은 소요가 될 수 있다는 점, 이 분만 양해를 부탁드리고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구독, 좋아요 눌러놓으시는 분들한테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번 유월달 또 칠백 퍼센트 이상씩 먹게 되는 그러한 코인들 팔백 퍼센트까지 내다봐도 괜찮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공짜로 다 뿌려버리도록 할 거고요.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이거 저장하세요. 자, 저장해두시고 문자로 그냥 뭐 코인 단타 딱 이렇게만 써서 보내셔도 또 쉽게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 정보를 무단으로 복제해서 사용하는 그런 나쁜 업자들만 아니라면은 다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내용들이니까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무조건 눌러놓으시길 바랄게요. 저번에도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고 또 구독, 좋아요 눌렀어요 뭐 이렇게 첨부 파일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저는 요분들 다 계속 무료로 말씀드렸다시피 앞으로도 유료를 전환할 생각이 없어요. 그리고 요때도 뭐 리플 타점도 뭐 정말 오랫동안 이래왔어. 내가 진짜 오랫동안 그랬다. 한 무료로 몇 년째 이렇게 퍼드리는지 모르겠어요. 야쿠르트 팔 년 동안 배송하다 도사덕에 이번 달에 이천육백 벌었대. 이것도 잘 벌었다 생각 안 합니다. 앞으로 더 벌 날들이 많이 남아있고요. 이번 연도 유월달 여러분들은 절대로 멈추지 말고 정말 많이 벌어갈 수 있는 그 유월달이 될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본론으로 바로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면 이 리플사에서 발행하는 스테이블 코인, 스테이블 코인을 이제 국가들이 보는 그 시선이 갑자기 바뀌게 되면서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채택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뭐 미국에서도 게리 겐슬러도 코인을 보는 그 스탠스가 갑자기 하루아침에 바뀌었어요. 그리고 최근에 있던 이 발표에서도 리플 유에스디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올해 출시를 하겠다, 이런 내용들을 오픈을 했어요. 리플 레저뿐 아니라 요거는 이제 이더리움 블록체인에서 출시가 될 예정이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일 대일 비율로 되는, 일 대일 비율, 그 가치가 지정이 되는 어디랑 일 대일이냐? 바로 달러랑 연동이 되는 스테이블 코인이다. 테더와 똑같이, 그리고 서클사에서 만드는 유에스디씨와 똑같이 요것도 리플에서 출시를 하겠다. 그리고 달러를 비롯한 미국 정부의 그 채권, 현금, 자산 뭐 이런 거의 조합으로 완전히 다 지원을 하겠다. 뭐 이런 취지였었는데 말 그대로 자산 토큰화를 실현하겠다는 소리입니다. 호재 중에서도 초대형 호재가 터진 거예요. 자산 토큰화, 뭐 금이나 부동산, 주식 이런 거를 토큰화를 해서 똑같이 결제를 하게 만든다. 화폐랑 같은 효력을 지니게 하겠다. 요거를 리플사가 실현을 한다. 이런 호재가 뜬 거라고요. 아주 뒤지는 호재가 터진 겁니다. 본격적으로 출시가 됐을 때 그 코인의 가격이 얼마까지 올라갈지 이거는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봐요. 만 원을 갈지 오만 원을 갈지 이거 세상 누가 와도 모릅니다. 그 수요 폭발은 당연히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거고 지금 자리는 절대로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타점이 될 거예요. 승소가 나서 가치를 인정받는 그 한순간 하루아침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가는 거 작년보다 더 큰 사이즈의 상승을 끌고 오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번 스테이블 코인이 출시가 될 때 같이 오백 퍼센트 이상씩 올라가게 될 코인들을 또 말씀드리겠다고 제 번호 오픈했어요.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지금 적극성을 가지신 분들, 영상을 끌 분들, 그분들 뭐 다 알아서 결정을 하시길 바랄게요. 앞으로 유월 말이랑 또 칠월 달 이때 지금의 이 적극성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큰 결과를 갖고 오게 될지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누르신 장면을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문자로 남겨놓으시면은 바로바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돈을 많이 벌어도 나중을 생각해서 여러분들 다 가지고 계세요. 뭐 저한테 뭐 보낸다, 뭐 뭐를 선물을 준다, 뭐 기프티콘 준다, 너무 다 못 쓸 정도로 많이 받아서 다 안 받아도 된다 생각을 하고요. 정말 더 시간이 나중에 많이 지나서 그때 돼서 그냥 저한테 문자로 이분들처럼 이렇게 고맙습니다, 돈 벌었습니다, 뭐 소름 돋네요, 이런 소리 해주시는 게 그냥 돈과 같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금일 영상 여기까지고요. 들어오는 문자 보면서 지금부터 한 분씩 얼른 얼른 답장 치고 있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